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성장과 자기개발을 돕는 성공 파트너 양평호티비의 양평호입니다. 유튜브 시작한 지 삼 개월, 구독자 백 명 달성 후 첫 촬영이네요. 두 달 반 정도 영상만 올리고 구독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 구독자 삼십 명대 두 달 반 동안이요. 이 주 정도 정성을 들인 결과 팔십 명 정도의 구독자가 늘어나 현재는 백이십 명입니다. 사월에는 오백 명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고마움을 전합니다. 모든 것은 정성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느끼네요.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오늘 함께할 내용은요. 인간관계의 금기어, 인간관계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, 인간관계에서 이런 말은 절대 하지 맙시다에 대한 내용입니다. 인간관계 정말 어렵죠. 그렇다고 피할 순 없잖아요. 함께 어울려 살아가야 하기 때문이죠. 시골에서 논밭을 일구며 살아가는 촌부라고 다를까요? 조직이나 한 국가를 이끄는 리더라고 다를까요? 종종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어요. 사람들이 저를 떠나는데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라고요. 사람들이 왜 나를 떠나갈까? 글쎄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아마 오늘 제가 말하는 내용과 연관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제 사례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. 저는 전국을 다니며 강의하고 있는데요. 물론 요즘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이 나쁜 녀석 때문에 강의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시골에 내려와 생활하고 있죠. 제가 강의 중에 반드시 지키는 것 중 하나가 삼금 오불입니다. 그 이유가 있었어요. 꽤 오래전 일입니다. 강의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일이니까요. 모 기관에서 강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. 강의 중 자연스럽게 제 이야기, 가족 이야기, 아이들 이야기를 하며 풀어나갔죠. 물론 중간중간에 살짝 감칠맛나게 자랑들 좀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강의 내내 어 좀 빵빵 터졌습니다. 강의를 마치고 즐거운 마음으로 강의장을 나서는데 어디선가 이런 소리가 들려옵니다. 야야야야야야, 오늘 강사 좀 재수없지 않았냐? 어우, 뭔 자랑질을 그렇게 하냐? 맞아 맞아 맞아, 네 말이 맞다. 어우, 재수없어. 그렇게 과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때 느꼈습니다. 아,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겠구나 하고요. 그때부터 강의장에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금기어를 정해 지금까지 실천해오고 있어요. 여러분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감 잡으셨나요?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라 해도요, 이 말을 하면은 꼭 의견 다툼이 생깁니다. 인간관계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. 이것은 바로 삼금 오불입니다. 삼금은 세 가지 금기된 주제를 말해요. 오불은 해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말을 의미합니다.
첫 번째, 세 가지 금기된 주제 삼금 뭘까요? 여러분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정치, 종교, 지역감정을 자극하는 말입니다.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급적 이 주제에 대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. 우리나라처럼 정치 문제에 첨예하게 대립하는 나라는 없을 것 같아요. 자신이 태어난 지역에 대해 자부심이 강한 민족도 없을 겁니다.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죠. 더불어 자신의 믿음, 신념을 뒷받침해주는 종교도 있어요. 아무리 좋은 의도로 시작했어도 이 주제가 나오면 뒤끝이 좋지 않죠. 언성이 높아지고 극도로 흥분하게 되고요. 씩씩거리고 삿대질하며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냐고 하며 싸우게 됩니다. 결국 모든 인간관계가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 두 번째, 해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말 오불은요. 돈 자랑, 자식 자랑, 학벌 자랑, 집안 자랑, 출세 자랑이에요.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급적 이런 말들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어떤 말들이 있을까요? 척하는 말과 행동, 아는 척하고요, 있는 척하죠. 이런 말을 듣고 있으면 괜히 우울하고 속상해지죠. 자기감이 들기도 하고요. 자신이 초라해지고 불쾌해집니다. 여러분 어떻게 공감하시나요? 모두 다 알고 있는 이야기죠. 하지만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다릅니다. 문제는 관계 맺기는 어려워도 깨지는 것은 한순간이라는 사실이에요. 이 세상에서 절대 깨지지 않는 그릇은 없습니다. 조심히 다루지 않으면 깨지는 것이 그릇이죠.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절대 깨지지 않는 인간관계는 없어요. 부모 자식 간에도 관계가 깨져 서로 안 보고 살고요. 연인 부부 사이도 남남이 되기도 합니다. 친구 사이도 왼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조심히 다루지 않으면 반드시 깨지는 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라는 사실이에요. 지금까지 인간관계 금기어, 인간관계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, 인간관계에서 이런 말은 절대 하지 맙시다는 내용으로 함께했습니다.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한다면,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자 한다면 삼금 오불은 꼭 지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